저소득층의 비만은 선진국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우리나라도 비슷해져 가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분석 결과 소득이 낮을수록 비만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정인 기자입니다.
풍만하거나 뚱뚱한 몸집은 과거 부의 상징으로 인식됐지만 이제는 정반대입니다. 최근에는 비만이 저소득층에서 급증하며 사회 문제로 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최근 11년간 건강검진 빅데이터를 이용해 초고도 비만인 사람들을 소득별로 분석해봤습니다. 그 결과 기초생활보장 대상자 등을 포함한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초고도 비만율이 최고소득층인 건강보험 가입자 최상위 그룹보다 3.5배 높았습니다. 또 소득 수준 간 초고도 비만율의 격차가 점점 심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소득층의 비만은 대물림될 수 있어 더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건강한 식생활 또 식사 조절과 운동은 사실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면은 하기가 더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게다가 비만은 고혈압, 당뇨, 심뇌혈관 질환 등 합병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비만이 질병으로 이어지고 질병이 결국은 실직이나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연결되면 오히려 또 이 비만이 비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소득 격차를 더욱더 크게 하는 그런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러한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정부나 지자체 같은 공공적인 지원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별로 봤을 때는 초고도 비만율은 지난해 기준 16개 시도에서 제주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복지TV뉴스 박정인입니다.